우리 문작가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바둑은
왜 그렇게 바둑을 열심히 두십니까?
화가 나서.
화가 나서 왜?
너무 어려워서.
<laughs> 너무 어려워서.
<laughs> 아무리 해도 잘 안 되니까.
그래서
도전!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왔어.
거기서 보면은 누가 이길지 질지가 어느 정도 나와. 랭킹으로도 나오지만. 아, 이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이쪽. 바깥에 외부에서 봐도 배꼽이라는 말이 더 어린이들한테. 근데 이런 바둑은 틀은 지금은 이제 중앙에 이렇게 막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 친구라 그러던데. Husband가 친구래요. 아니, 아니고 여덟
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저는 지금 양구 바둑협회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약간 좀 뜬금없다 싶을 수 있는데요. 사실은 갑자기 지금 문 작가가 이 바둑 배우러 다닌다고 아주 엄청난 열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갑자기 이렇게 바둑에 관심이 생겼나 하고 봤더니만 지금 그 양구군에서는 뭐 양구군 바둑협회에서 하는 겁니다. 지금 여성들을 모아가지고 아주 유능한 그 바둑 강사를 모시고 바둑 무료로 강좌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공짜로 지금 바둑을 배우느라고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여기 지금 뭐 햄버거, 피자도 잔뜩 있는데요. 그냥 점심 식사로 이런 것도 준답니다. 이게 시골에 살면 좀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아요. 바둑도 배우고 뭐 시간도 보내고, 지금 날씨도 더워서 아주 집에 있으면 헐떡거리는데 여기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는 데서 바둑도 배우고, 이 바둑이 참 재밌습니다. 지금 여기 열심히 바둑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우리 여성 바둑협회 총무님한테 좀 잠시 <laughs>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총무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바둑 재밌습니까?
아, 너무 재밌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요. 바둑 언제부터 배우셨어요?
네. 이제 6월 9일 날 처음 배웠고요. 이제 2달 조금 넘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제 지금 한창 재미를 느낄 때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머릿속에 막 바둑알이 막 보여요.
그래요.
<laughs>
바둑의 매력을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바둑의 매력이요? 일단 너무 어려우니까 그 생각만 계속 하게 돼서 다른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돼요.
아, 이 명상이다.
네, 네. 정말 명상 같은 느낌이에요.
아, 빠져든다.
네.
그런 얘기죠.
<laughs> 네.
아, 여기 그 총무님 맡으셨는데 그 양구군 바둑협회 여기 여성분들이 회원들이 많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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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28명, 29명 정도 되고 있어요.
그래요?
네.
굉장히 많은 거 아닙니까?
네, 많은 것 같아요. 막 배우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게 홍보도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째서 이렇게 회원들이 많죠?
바둑, 아, 지금 제 옆에 계시는 이, 네, 저희 사범님께서 정말 훌륭하시고 워낙
예, 여기.
네.
명 강의를 해주시고 계셔서 거기에 다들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사범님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네.
그 여성 회원들 가르치시니까 어때요?
네. 네.
잘
일단은 양구가 분위기가 그 전 강원도에서 가장 좋은 것 같고, 네.
따라오는 것 같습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양구 바둑협회에서 분위기가 많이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바둑 여성들이 배울 수 있는 분위기가 잘 형성이 돼 있어서 저도 신이 나고 또 가르쳐 보니까 여성들을 바둑을 가르쳤을 때 바둑 보급이 더 빨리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네, 여성이 바둑을 배우게 되면 일단 가정적으로 안정이 되는 어떤 문화가 형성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양구 회원님들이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재능도 있는 분도 있고 또 열정이 너무 좋아서 재능을 능가하고 있어요.
열정은 있죠. 예. 우리 문작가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바둑은
왜 그렇게 바둑을 열심히 두십니까?
화가 나서.
화가 나서 왜?
너무 어려워서.
<laughs> 너무 어려웠어.
<laughs> 아무리 해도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완전히 바둑을 극복하겠다.
도전! 여기서 질 순 없다. 응, 어떻게든지 해보겠다.
아, 좋은 생각입니다.
해보자는 거냐?
하여튼 이렇게 시골에 살면 재미난 일이 많습니다. 이 바둑 같은 것도 도시에서는 뭐 배우러 다니려면 힘든데 여기는 무료로 가르쳐 주지. 그 시골에서 이렇게 바둑도 배우고 또 많은 회원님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사귀고 이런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이 시골살이에 제가 즐거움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협회에 나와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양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맛있는 햄버거에다가 뭐 피자도 주니까 제가 지금 빨리 끊고 이걸 먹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